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들바보입니다. 오늘은 블루베리를 따러 왔어요. 블루베리 여기 농장에 왔는데 우리는 1년마다 이렇게 한 번씩 이때쯤에 와가지고 블루베리를 따서 1년을 먹어요. 1년 동안 이제 갈아 먹기도 하고 그냥 얼렸다가 그냥 먹기도 하고 그러는데 올해는 여기 조지아가 가뭄이 들어가지고 과일들이 지금 다 안 돼요. 그래도 이 블루베리가 굉장히 알도 크고 되게 맛있는데 여기가 지금 3년째 오는 거거든요. 근데 올해는 너무 가물어가지고 알도 되게 작고 많이 열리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지영군까지 데리고 조카하고 아들까지 데리고 왔는데 얼마나 딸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저는 따지는 못하고 그냥 감시자로 왔습니다. 공기 좋고 여기 너무 좋은 데라서 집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산 넘고 물 건너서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오는 동안에도 너무 그러니까 산길로 막 이렇게 골목골목 오니까 너무 좋았고 또 오니까 공기도 너무 좋죠. 동네가 와 진짜 너무 좋아요. 여기 뭔가 과일 나무들이 있는데 과일 나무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과일이 뭔지도 잘 모르겠고 <laughs> 오늘 여기서 이렇게 또 몇 시간 재밌게 보내다가 갈 겁니다. 아, 건강해져가지고 그래도 많이 회복돼서 밖에도 이렇게 나와서 또 이런 데도 같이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와서 이렇게 시간 보내고 그러니까 너무 좋네요. 아, 요즘만 같아도 좀 살만한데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이면 또 2차 항암을 하거든요. 2차 항암도 별 이렇게 부작용 없이 잘 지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기도해야 되겠죠? 다들 블루베리 따기 열심으로 다들 따고 있네요. 아들은 뭐하고 있어? 따야지. 닭도 키우나봐. 닭 소리도 나네. 응?
닭백숙 하나 해달라 그래.
닭백숙 하나 추가. 여기 닭백숙 하나요. <laughs> 미국 집이라서 닭백숙이 되나? 한국집 같으면 해줄 텐데.
백숙 하나 해달라 그래.
아, 진짜 백숙 이런 데서 백숙 하나 해먹고 가면 너무 좋겠다.
응.
에?
콜.
백숙 추가요?
백숙에 막걸리.
막걸리 콜.
좀 큰 걸 따야 돼.
없어. 큰 게.
없어.
그거를 지금 따질 일이 없어.
따질 게 없어. 하긴 갈아 먹을 거니까. 뭐 조그만 거든 큰 거든 뭐 다 따야지 되겠네. 저기 높은 데는 형씨 좀 꽤 있다. 저쪽에는. 저 나무에는.
거기 못 들어가.
거기 못 들어가?
이거 하는 거 힘드네.
힘들어 뭐. 야, 너 이거 꼴랑 요거 따놓고 힘들다 그러면 어떡하니?
조그만 게
참나. 여기 손 났는데 여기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잡아당겨. 저스 이렇게 잡아당겨 나무를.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따. 꼭 있는 거 까만 것들 따면 되잖아.
이거 뭐.
까만 거 따라고. <laughs> 미리, 미리 소리인데? <laughs> 어? 뭐, 벌레 물렸나 보다.
근데
어? 벌레 물렸어? <laughs> 길이 너무 좋다, 여기가.
아,
어? 이런 길을, 흙길을 걷고 그러면 건강에 되게 좋대. 여기 끝에는 무슨 길이 있는지 한번 가보자.
신발 신으면 소용없는 것 같은데.
이거 맨발 벗고 신발 벗고 걸으려는데 신발 벗고 걸어볼까?
응.
느낌 되게 좋을 것 같아.
<laughs> 신발 벗고?
어? 어. 그렇지 않아?
어,
느낌 되게 좋을 것 같아.
응, 네.
오늘 가서 블루베리 따온 거예요. 씻어서 완전히 물기를 다 말린 다음에 냉동시켜 놓으면 돼요. 이만큼. 이게 두 개 다 합쳐서 20불어치예요. 20불어치면 26,000원 정도 하네요. 너무 싸죠. 수고한 값은 많지만. 저 병원에 또 입원했어요. 이번에는 코비드예요. <laughs> 어저께 열이 막 38도까지 올라가고 온몸이 춥고 떨리고 그래서 병원에 전화를 했더니 응급실로 빨리 들어가라고 그래서 어저께 이제 급하게 응급실로 들어왔어요. 왜냐하면 암 환자들은 특히나 이렇게 폐암은 폐렴으로 될 수도 있고 열이 제일 무섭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이제 응급실로 들어왔더니 응급실에서 이제 제 기록이 있으니까 바로 이렇게 병실로 들어오게 해줘가지고 그래서 지금 병실에서 잘 지내고 있고, 그저께 제가 이제 블루베리를 따러 갔거든요. 그래서 블루베리를 1년에 한 번씩 우리가 따가지고 1년 동안 이제 갈아먹고 그러는데 거기 가서 너무 좋은 시간을 보내고 왔어요. 너무 좋은 시간을 보내고 와서 그렇게 힘들다 이런 생각은 안 했는데 어쨌든 간에 블루베리를 따고 와서 그 다음날 이렇게 코비드가 걸려서 또 응급실로 오니까 그게 또 무리도 될 수도 있겠구나. 아무래도 체력이 너무 약해졌으니까 그런 것도 이렇게 굉장히 조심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도 드네요. 요즘에는 주변에 코비드 걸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교회에서도 이렇게 보면 코비드 걸리신 분들 많고, 미국에서도 되게 지금은 재확산이 되고 있고, 한국에서도 지금 그렇잖아요. 우리같이 암 환자들은 굉장히 조심해야지 되고, 코비드 걸리지 않게 웬만하면 밖에 나가시지 말고 또 사람을 좀 만나는 것도 자중해야 되겠다. 이번 기회에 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래도 병원에 들어오니까 일단은 열이 나고 그럼 바로바로 조치를 취해주고 기침 나면 기침약 바로 주고 그러니까 바로 잡히기는 했어요. 다행히 이렇게 중증이 아니고 가볍게 왔대요. 그래서 오늘 내일 이렇게 관찰해보고 또 약도 좀 먹고 그래서 이제 괜찮으면 내일 오후쯤에는 퇴원해도 될 것 같다고 일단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월요일 날부터 항암을 2차를 하는데 그게 이제 미뤄졌죠. 원래 그 코비드가 걸리고 항암을 하면 굉장히 많이 아프대요. 그래서 위험한가 봐요. 그래서 그거를 할 수 없게 돼 있대요. 그래서 코비드가 걸리면 코비드가 걸리고 나서 열흘인지 열흘 후인지 아니면 완치가 되고 난 다음에 열흘 후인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열흘 후에 이제 다시 스케줄을 다시 잡아서 항암 치료를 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열흘 동안 또 시간을 벌었으니까 열심히 먹고 체중도 좀 늘리고 체력도 좀 보강해서 이제 힘차게 또 제2차 항암 치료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또 이런 시간을 주려고 또 이렇게 가볍게 코비드가 날 찾아왔나 봐요. 누구한테나 다 찾아가는 코비드. 아유, 왜 이렇게 꼭 나한테까지 찾아왔는지. 안 찾아와도 되는데. 아유, 참. 그래도 나도 감사하죠. 이 말하기를 너무 감사하죠. 요즘에도 코비드 때문에 걸려가지고 한 달씩 막 밖에 못 나가고 그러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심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3차까지 다 했는데도 사람마다 이렇게 다 틀린가 봐요. 그래도 하여튼 이 말하기를 너무 다행이다 싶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요즘에 코비드 때문에 너무 심각하니까 건강 잘 챙기시고 밖에 나가실 때도 조심조심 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해요.